이웃나라 일본에서 엄청난 지진이 발생했다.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을 보니 마음이 아프다. 그런데 지진은 대체 왜 일어나는 걸까? 그리고 우리나라는 지진에 안전한 걸까? 정말 궁금하다. 허쉬, 진짜 궁금하다. 어, 완전 궁금하다.
자, 오늘은 지진에 대해서 공부해 볼까? 어, 유진이 질문 있니?
선생님, 이웃나라 일본에서 지진이 발생했잖아요. 지진이 일어나면 항상 이렇게 피해가 큰가요?
지진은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규모가 다 달라요. 그럼 선생님이 준비한 표를 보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지진이 발생해도 사람들이 잘 느끼지 못하는 정도가 있는가 하면 이번 지진처럼 생명을 앗아가고 재산을 파괴시키는 엄청난 위력을 보이기도 해. 그런데 우리가 표현하는 지진 규모 일 점 영은 어느 정도의 위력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있니?
지진 규모 일 점 영은 음, 육십 톤 폭약이 터지는 힘입니다.
폭약 일 톤은 종합운동장 정도의 건물을 완전히 파괴할 수 있는데 지진 규모 일 점 영씩 늘어날 때마다 에너지는 삼십 배가 늘어난다고 하니까 이번 일본 지진은 작년 아이티 지진에 비해 구백 배나 더 강력한 거죠. 맞았어요. 그럼 지진이 왜 일어나는지 선생님이 준비한 표를 보고 얘기를 나눠볼까요? 지진의 발생 원인을 알기 위해서는 우선 지구의 구조를 알아야 해. 지구는 중심부터 핵, 맨틀, 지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지각은 우리 눈에 보이는 육지 외에도 바다 밑이라든지 보이지 않는 곳에도 존재한단다. 지진은 여러 개의 커다란 조각으로 나뉜 이 지각들이 맨틀 위를 서서히 둥둥 떠다니다 부딪히면서 생기는 현상이야. 이때 강하게 부딪혀 솟아오르기도 하고 가라앉기도 하는데 그 충격으로 화산이 폭발하기도 하고 땅에 흔들림이 생기기도 하지. 그런데 일본에 유독 지진이 발생하는 이유는 바로 판의 경계 지역에 위치하기 때문이란다.
그럼 우리나라는 안전한가요? 음, 일본과 가까운 나라인데 우리나라는 피해가 없잖아요?
우리나라도 천구백팔십삼 년과 천구백구십삼 년에 동쪽에서 지진이 일어난 적이 있어. 음, 그리고 이번에 일본의 지진은 동쪽에서 발생했기 때문에 그 영향을 열도가 막아준 거지. 그리고 몇 년 전 중국에서 지진이 일어난 걸 보면 음, 우리나라도 전혀 안심할 순 없어.
지진은 정말 무서운 것 같다. 아무리 과학기술이 좋아도 정확한 예측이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아무튼 일본 지진 피해 현장이 빨리 복구되어서 사람들이 평온해졌으면 좋겠다. 나도 피해 복구를 위해 기부에 참여해야겠다. 일기 끝!